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된 빈소에는 아내 김선영 YTN 아나운서를 비롯한 가족과 동료, 기자, 후배들이 줄을 잇고 있다. 밤새 울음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조용히 그를 떠올리던 사람들은 모두 이렇게 말했다. 그는 정말 끝까지 현장을 지킨 사람이었다. 백성문은 한국의 수많은 시사 프로그램에서 얼굴을 알린 법조인이었다. JTBC 사건반장, MBN뉴스파이터, YTN, 연합뉴스TV 등에서 그는 늘 사건의 법리보다 사람의 마음을 먼저 읽으려 했다. 그는 저 피해자에게 지금 필요한 건 뭘까요? 라고 되묻는 사람이었다. 그에게 법은 단순한 전공이 아니었다. 그것은 사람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붙잡아주는 방패였다. 그래서 그의 방송은 언제나 논리와 따뜻함이 공존했다. 여론이 감정에 휩쓸릴 때 그는 단정하지 마세요라며 속도를 늦췄고, 권력의 책임을 회피할 때 그는 그 책임은 누가 집니까? 라며 되물었다. 이 진심 어린 말투 덕분에 그는 스타 변호사가 아니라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남았다. 그의 사명은 병 앞에서도 꺾이지 않았다. 2023년 암 진단을 받고도 그는 방송을 포기하지 않았다. 몸이 버티는 날이면 스튜디오로 향했고 컨디션이 흔들리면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사건을 직접 설명했다. 내가 직접 말해줄게요. 왜냐면 시청자는 똑똑하지만 언론은 가끔 일부러 어렵게 말하거든요. 그는 그렇게 말하며 진실을 쉬운 언어로 풀어냈다. 그리고 끝까지 현장을 놓지 않았다. 병상에서도 사건의 흐름을 확인했고 논쟁이 생기면 그건 아직 확정된 게 아니에요라고 말하곤 했다. 그의 마지막 인터뷰에서도 그는 웃으며 나는 아직 현장에 있습니다라고 답했다. 그 말은 이제 그를 기억하는 모든 사람의 마음을 파고드는 유언이 되었다. 백성문에게 법은 싸움의 도구가 아니라 인간의 마지막 도리였다. 그는 누구보다 치열하게 법을 말했고 누구보다 조용하게 사람을 위로했다. 그래서 그의 죽음은 단순히 한 변호사의 사망이 아니라 한 시대가 잃어버린 진심의 목소리처럼 들린다. 그는 떠났지만 그가 지켜온 태도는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있다. 끝까지 현장을 지킨 사람. 그 말은 이제 그의 이름과 함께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우리는 부부였습니다. 같이 싸웠습니다. 이 한 문장은 남겨진 자의 증언이자 함께 버텨온 두 사람의 역사를 압축한 말이었다. 백성문 변호사의 마지막을 끝까지 지탱한 것은 가족이었고 그 중에서도 그의 아내 김선영이었다. 그녀는 YTN의 간판 아나운서였고 그는 형사 전문 변호사이자 시사 프로그램의 대표 패널이었다. 서로 다른 무대에서 살던 두 사람은 2019년 결혼하며 인생의 결을 맞췄다. 그리고 결혼 6년 만에 그는 세상을 떠났고 그녀는 남편의 영정을 붙잡고 울었다.
그 장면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끝까지 싸운 두 사람의 시간 전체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장면이었다. 김선영은 남편의 병이 알려진 뒤 스스로를 전업아내가 아니라 전업간병인이라 불렀다. 백성문은 그런 아내를 보며 자신을 전업투병자라고 말했다. 그 두 단어 사이에는 절망이 아니라 결의가 있었다. 그들은 병실을 포기와 체념의 공간이 아닌 사랑과 생존의 전장으로 만들었다. 하루하루가 싸움이었다. 항암 치료로 목소리가 잠기던 날에도 그는 아내에게 나 오늘 조금 더 살아남았어라고 말했다. 그 말에 김선영은 울지 않고 웃었다. 눈물이 흘러내리는 대신 손을 꼭 잡았다. 그 부부는 그렇게 살아있었다. 끝이 보이는데도 서로에게 내일을 약속했다. 그 약속은 기록으로도 남아있다. 2025년 7월 23일 자신의 52번째 생일을 맞은 그는 SNS에 글을 남겼다. 이 생일을 맞이할 수 없다는 두려움마저 있었던 힘든 투병 과정이었어도 그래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 여전히 불투명한 과정이지만 희망과 용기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의 기도로 이겨내야죠. 그리고 그는 마지막 문장으로 이렇게 적었다. 전업투병과 전업간병 중인 우리 부부 잘 이겨낼게요. 너무 소중한 와이프, 미안하고 고맙고 또 행복하고 사랑합니다. 나 다 이겨낼게. 그 문장은 짧았지만 그의 생애 전체가 농축된 고백이었다. 그는 이미 알고 있었다. 자신의 몸이 버텨주지 못할 거라는 걸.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겨낼게라고 말했다. 그것은 단순한 다짐이 아니라 아내에게 남긴 마지막 책임이었다. 그리고 지금 그 문장은 그의 영정 앞에 붙은 편지처럼 남아있다. 이겨내는 게 아니라 꼭 이길게. 그의 말은 지켜지지 못했지만 그 말에 담긴 사랑은 여전히 살아있다. 장례식장에는 이 부부를 지켜봐온 사람들의 이야기가 쏟아졌다. 그는 방송에서 논리로만 말하지 않았어요. 카메라가 꺼지면 따뜻하게 안아주는 사람이었죠. 김선영 아나운서와의 관계는 단순한 부부가 아니라 진짜 전우 같았어요. 그녀는 마지막까지 손을 놓지 않았어요. 그 모습은 그 어떤 장면보다 강했습니다. 이런 증언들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그것은 사랑의 존경이었다. 두 사람의 관계는 흔히 말하는 연예계와 법조계의 결합이 아니었다. 그들은 사랑을 사치로 다루지 않았다. 사랑은 그들에게 버티는 힘이었고 살아야 할 이유였다. 아내 김선영에게 백성문은 단순한 남편이 아니었다. 그녀의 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믿음이었고 투병 중에도 서로를 웃게 한 친구였다. 그래서 지금 장례식장의 공기는 단순한 이별이 아니라 전우를 떠나보내는 전장의 분위기와 닮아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린 장면이 있다. 백성문은 생전에 공개적으로 말했다. 내 아내가 너무 소중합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은 저 사람이에요. 남자들은 보통 이런 말을 술자리나 일기장 속에 숨기지만 그는 세상에서 기록으로 남겼다. 그 진심은 지금 김선영의 손끝에 남아있다. 그녀는 여전히 남편의 사진을 쓰다듬으며 말한다. 우리는 부부였습니다. 같이 싸웠습니다. 그 짧은 한마디가 모든 걸 설명한다. 그것은 사랑의 정의이자 이별의 서문이었고 그가 남긴 마지막 유언이었다. 결국 두 사람의 이야기는 죽음으로 끊긴 비극이 아니라 인간이 어디까지 사랑할 수 있는가에 대한 증명이다. 그는 떠났지만 그가 남긴 사랑은 여전히 살아있다. 그녀가 흘리는 눈물은 단순한 상실의 눈물이 아니라 그와 함께 버텨온 시간의 무게다. 그 눈물 속에서 사람들은 깨닫는다. 진짜 사랑은 화려하지 않다는 것을. 그저 끝까지 함께 싸우는 것이라는 것을. 그래서 오늘 사람들은 백성문 변호사를 법조인으로 기억하지 않는다. 그는 이제 사랑을 끝까지 지킨 사람으로 남았다. 그는 법을 말한 사람이 아니었다. 그는 책임을 지려 했던 사람이었다. 이 한 문장은 고 백성문 변호사의 삶을 가장 정확하게 정의한다. 한국의 시사방송에서 법률 패널이라는 자리는 종종 소비적인 역할로 변질된다. 누군가의 범죄 혐의를 단정하거나 여론을 자극하는 발언으로 조회수를 올리는 자리. 그러나 백성문은 그 구조를 철저히 거부했다. 그는 지금 언론은 너무 빨리 범인을 만들고 너무 쉽게 죄를 확정짓는다고 말하곤 했다. 그 말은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언론이 지켜야 할 최소한의 윤리에 대한 경고였다. 그래서 그는 언제나 방송 자리에서 속도를 늦췄다. 아직 단정할 수 없는 사안입니다. 피해자 보호가 먼저입니다. 그 표현은 너무 자극적입니다. 방송국 입장에서 보면 긴장감을 깎는 말이었지만 시청자 입장에서 그 침착함은 곧 신뢰였다. 그는 자극적인 전문가가 아니라 믿고 듣는 사람으로 남았다. 감정보다 사실, 선동보다 책임, 인기보다 양심을 선택했던 사람이었다. 그의 경력은 누구보다 화려했다. 경기고, 고려대 법대, 사법시험 49회 합격, 형사 전문 변호사, 그리고 JTBC 사건반장, MBN뉴스파이터, YTN, 연합뉴스TV 등 다수의 시사 프로그램에서 활약했다. 그러나 그보다 더 눈부신 것은 태도였다. 그는 자신을 엘리트로 포장하지 않았고 내가 옳다라고 단정하지도 않았다. 대신 이렇게 말했다. 시청자도 충분히 판단할 수 있습니다. 저는 조금만 돕겠습니다. 그 말에는 교만이 아닌 존중이, 지식이 아닌 공감이 있었다. 그의 말투에는 단호함이 있었지만 그 단호함은 남을 누르기 위한 것이 아니라 혼란 속에서 질서를 세우기 위한 것이었다. 그것은 수많은 사건을 직접 마주하며 책임의 무게를 체감한 사람에게서만 나올 수 있는 리듬이었다. 그는 억울한 사람이 있으면 그냥 지나치지 못했다.
피해자가 공격당하면 방송 중이라도 나섰고 누군가의 명예가 무너질 때면 그건 너무 빠른 판단입니다라며 한 걸음 물러서게 했다. 권력이 회피하면 그는 집요하게 물었다. 그 책임은 누가 집니까? 이 질문은 언제나 타인을 향한 듯 보였지만 사실은 자신에게 던진 질문이기도 했다. 그는 병이 깊어질 때조차 이 윤리를 포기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그의 태도를 집착이라 불렀지만 그건 사명감이었다. 그는 법을 도구로 쓰지 않았다. 법을 사람을 지키는 언어로 썼다. 그에게 진실은 논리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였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아파도 정의를 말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다. 그것이 그의 직업이자 존재 이유였다. 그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이 아니었다. 그를 지켜보던 사람들은 지금도 묻는다. 왜 이런 사람이 이렇게 빨리 떠나야 했는가? 왜 진실을 말하던 입이 52살에서 멈춰야 했는가? 왜 6해의 결혼이 이렇게 이른 이별로 끝나야 했는가? 그리고 왜 그를 믿고 따르던 시청자들은 이제 누구를 믿어야 하는가를 묻게 되었는가? 이 질문의 답은 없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다. 백성문의 삶은 성공의 기록이 아니라 책임의 기록이었다. 그는 이름을 알리려는 사람이 아니었다. 무너진 사람들을 대신해 버티는 사람이었다. 병이 깊어질수록 그의 말은 더 단단해졌고 몸이 약해질수록 그의 눈빛은 더 강해졌다. 그는 끝까지 말했다. 나는 이겨낼 거예요. 그 약속은 지켜지지 못했지만 그 말의 온도는 남았다. 그 말은 아직도 많은 사람의 마음을 붙잡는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이렇게 기억한다. 그는 법을 말한 사람이 아니라 책임을 지려 했던 사람이었다. 그는 떠났지만 그가 남긴 것은 슬픔이 아니다. 그것은 방법이었다. 진실을 다루는 방식, 사람을 대하는 자세, 말의 무게를 아는 태도. 그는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에게 보여줬다. 진실은 이렇게 지키는 것이다. 그 문장은 단순한 명언이 아니라 한 시대가 잃어버린 윤리의 선언이었다. 백성문은 죽어서도 여전히 우리에게 묻고 있다. 당신은 지금 진실의 편에 서 있습니까? 그의 목소리는 사라졌지만 그 질문은 여전히 우리 곁에 남아있다.